반갑습니다. Simsim Sanbang이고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매일매일 좋은 습관 만들기 서른다섯 번째 날입니다. 매일 책을 읽고 유튜브에 기록하기 백 일 습관 도전하는 중이고요. 오늘부터 제가 새롭게 읽어나갈 책은요, 우 조티카 사야도의 여름에 내린 눈입니다. 우 조티카 사야도 스님은 미얀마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큰 스님이기도 한데요. 천구백사십칠 년 미얀마에서 태어나 카톨릭 미션 스쿨에서 정규 교육을 받았고 칠십삼 년 전자공학을 전공으로 대학을 졸업한 후에 이십육 세에 출가하셨습니다. 우 조티카 스님의 말씀을 옮긴 이는 최순용 작가님이시고요. 제목이 여름에 내린 눈인데요. 어, 역설적으로 눈이 오지 않는 여름의 눈처럼 귀한 가르침이라는, 어, 뜻의 그런 제목입니다. 옮긴 이의 글에서 짧게 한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들어서 얻은 지혜, 생각해서 얻은 지혜, 직접 체험하여 얻은 지혜. 그 중에서 제일 높은 단계의 지혜는 직접 체험하여 얻은 지혜입니다. 그런 지혜는 몸에 배기 마련이죠. 곁에서 본 우 조티카 스님은 고타마 붓다의 가르침이 체험을 통하여 그대로 몸에 밴 분입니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겸손함과 유효적절한 언행, 항상 유지되고 있는 평정심, 행동 거지 하나하나가 사띠로 뭉쳐져 지극히 자연스럽고 귀하게 보이는 분. 그래서 주위 사람들이 그로부터 특별한 말을 듣지 않아도 각자 어떤 가르침을 얻어갈 수 있는 분입니다. 라고 우 조티카 스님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부터 미얀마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큰 스님 우 조티카 사야도 스님의 귀한 가르침을 일주일 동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일 장 인간관계와 자애에 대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의 가슴을 여는 열쇠는 무엇일까요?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인간관계입니다. 인간관계가 진실하지 않다면 삶도 진실할 수 없습니다. 인간관계는 신성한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은 우정입니다. 인간관계는 가장 큰 기쁨의 원천이며 동시에 가장 큰 정신적인 고통의 원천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사람들과 맺는 인간관계가 얼마나 가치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가치도 좌우됩니다. 누구나 심리적 발달을 위해서 좋은 인간관계가 필요합니다. 좋은 관계는 한 사람의 삶에 필수적인 것입니다. 사람은 좋은 관계 속에서 배우고 성장합니다. 관계는 사람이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토양입니다. 땅이 척박하다면 누구든 잘 자랄 수 없습니다. 반대로 땅이 비옥하다면 튼튼하게 잘 성장하고 성숙할 것입니다. 좋은 관계가 없다면 진정한 정신적인 성숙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정직하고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어떤 두려움도 없이 의사소통할 수 있는 좋은 관계가 필요합니다. 신실함과 개방성, 이해, 관심, 자애, 그리고 인내가 있다면 인간관계는 순조로울 것입니다.
대부분의 인간관계는 자유로운 정보의 흐름, 순수한 관심, 서로에 대한 진정한 존경, 그리고 우리 모두 인간이기 때문에 불완전성과 한계를 갖고 있다는 이해가 없어 삐걱거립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과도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거나 그 기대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관계를 거부할 만큼 실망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정직함이 없이 진정한 의사소통은 불가능합니다. 진정한 의사소통 없이 진정한 관계는 불가능합니다. 진정한 관계 없이 진정으로 서로 돕고 배우고 가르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두 사람이 함께 사는 데는 사랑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변화시키려 함없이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한 지금 그대로의 상대방을 존경할 수 있는지 보십시오. 의존적인 관계는 바람직하게 나아가지 못합니다. 관계는 결국 사랑과 이해, 존경과 인정으로 귀결되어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단지 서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인정하기 때문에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관계란 없습니다. 우리는 결코 자애가 넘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적기 마련이지요. 진정한 자애는 당신을 고통스럽게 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집착과 기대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자애에 대한 대가로 자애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느낌은 생겼다가 없어지고 욕망도 밀려왔다가 사라집니다. 그렇게 왔다가 가도록 놔두십시오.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단지 그것들을 지켜보십시오.
당신이 그것들을 통제하려 하거나 그것이 변화하길 바라지만 않는다면 마음은 크게 동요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고통받는 것이 아닙니다. 욕망을 갖고 있고 그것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고통받는 것입니다. 나눔과 돌봄만으로도 많은 문제들이 충분히 치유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눔과 돌봄을 통해 우리의 모든 감정을 벗어 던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것은 무조건적인 수용입니다. 당신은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상대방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만약 뭐뭐라면 나는 그대를 받아들이겠다라거나 만약 뭐뭐 한다면 나는 그대를 받아들이지 않겠다처럼 이 만약이라는 말은 정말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누군가 사랑해 라고 할 때 우리는 매우 행복하게 느끼지만 진정으로 그것을 믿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항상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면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을 거야. 나는 그것에 대비를 해야만 해. 나는 거부당할 준비를 해야만 해. 하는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한 믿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불확실합니다. 우리 중에 완전한 확신을 가지고 사랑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매우 드물 것입니다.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누구나 굉장히 외로워집니다. 이 세계의 육십억 인구 중에 외로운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사람과 사람 간의 진정한 관계란 가능한 것일까요? 우리가 과연 다른 사람과 진정으로 교감할 수 있을까요? 당신은 다른 이와 진정으로 교감할 수 있는가요?
누군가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해 주기를 바랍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면서도 아직 자신은 그 사람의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느낍니까? 사랑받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숨겨서는 결코 지속적이고 만족스럽게 사랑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성숙하고 확고한 사람만이 확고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스로 불안정하고 무가치하다는 느낌으로 가득 찬 사람은 절대 확고한 관계를 만들 수 없습니다. 모든 관계에는 진정한 자애가 필요합니다. 자애가 없는 관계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애에서 용납과 이해와 인내가 생깁니다. 누구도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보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은 우리의 행복뿐만 아니라 수행의 진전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자신의 부족함조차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진정한 사랑과 깊은 이해는 어떤 쾌락이나 금전보다도 더욱 만족을 줍니다. 사띠하며 지혜롭게 사는 삶은 이를 더욱 가치 있게 해줍니다. 자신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또 다른 마음을 갖고 있는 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개성과 자유를 존중해주는 정신적으로 독립되고 성숙한 사람들은 깊고 오래 지속되고 의미 있고 서로를 넉넉하게 해주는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의 감정으로 마음을 온통 열었다면 모든 감정을 다 드러내십시오. 당신의 감정을 무운시로 표현하십시오. 상대방을 더 잘 알도록 하십시오. 사람을 전체로 이해하도록, 그리고 상대방에게 투사된 당신 자신이나 상대방의 일부분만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은 진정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사랑은 당신이 인간을 바라보는 방식에 커다란 영향을 끼칩니다. 그것은 가치로는 따질 수가 없습니다. 이성을 사랑하는 것조차 영적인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 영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오직 그럴 때만이 우리의 삶은 아름답고 의미가 있어집니다. 이 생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당신 자신의 마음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관계를 가집니다. 당신은 관계에서 무엇을 기대합니까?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당신이 무엇을 찾고 있는가를 모른다면 당신은 결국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많이 갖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우 조티카 스님의 여름에 내린 눈 제일 장 인간관계와 자애에 대하여 일부 들려드렸고요. 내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